여러분, 같이 성장하는 집탐사입니다. 오늘은 화제의 중심, 어디를 보러 왔는지 김 실장님 불러볼게요. 김 실장님! 우! 김 실장님!
안녕하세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아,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오늘 저희는 화제의 중심.
<laughs> 네. 화제의 중심 루카 831입니다.
응? 여러분, 저희 루카 831, 루카 831 이제 시작이죠, 이제.
저번에 사전점검 때 저희가 분리형 호실을 보여드렸었어요. 복층형이랑.
네.
그래서 투룸 타입을 보여드리려고 한 번 더 방문을 했습니다.
와, 좋습니다. 루카 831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일단 여기 한번 이렇게
엄청 넓죠, 여러분? 여기가 거실입니다. 여기가 거실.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치형의 이 구조가 뭔가 인테리어가 너무 예뻐요. 일단 둘러보시고 이쪽으로 오면 일단 입구에 신발장.
오케이. 여러분, 여기 신발장. 와, 저 위에도 또 있네.
그럼요. 하이엔드의 기본이죠. 그리고 이쪽에도 신발장, 제균기가 있습니다.
신발장 여기 잠깐만 보여드릴게요. 오케이. 여기 오른쪽도 신발장인 것 같던데.
네, 오른쪽도 공간이 하나 나와요. 보면 그죠?
와, 넓다. 되게 깊다.
평수가 넓은 만큼 수납 공간도 입구부터 이제 안으로 들어오세요.
와, 실장님. 아, 보일러를 안 떼가지고 좀 춥다.
오늘 일단 소개해드릴 타입은 루카 831의 투룸 타입.
아, 오늘 저희가 보여드릴 호실은 루카 831의 귀한 투룸 타입, 귀한 투룸 타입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들어오면 이쪽 이제 주방이 있고요.
네.
여기 보면은 이거 뭐다? 정수기다.
정수기 여러분 이제 놀라지 마세요. 요즘 이렇게
정수기가 있고 싱크대가 여기 준비되어 있고요. 그리고 이때 이 오른편에,
싱크대가 완전 깊어요, 여러분. 완전 깊습니다.
이제 조리할 수 있는 공간 양쪽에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스메.
인덕션 제품은 스맥.
스메.
되게 트렌디한 브랜드예요. 아시죠? 브랜드는 저번 편 분리형 호실 보시면 나와 있고요. 그리고 투룸에 좀 다른 점이 있다고 한다면 이 윈도우 시트가 두 개예요.
진짜 근데 부엌 바로 옆에 이렇게 침대 약간 있는 느낌인데 괜찮아요?
네. 이게 주방일을 안 해보셔서 그런데 주방일을 하다 보면 되게 힘들거든요.
아, 그쵸.
잠깐 여기서 뭐 국 끓이고 나서 잠깐 쉬는 거야, 이렇게.
괜찮다, 되게.
네. 그리고 진짜 폭신폭신해요.
자, 한번 앉아볼게요.
폭신하죠?
오, 되게 좋다. 비싼 것 같은데?
네. 그래서 여기 이 시트까지 같이 옵션으로 다 들어와 있습니다.
좋습니다. 약간 독특할 수도 있어요, 여러분. 주방 오른쪽에 저렇게 윈도우 시트가 있으니까
약간은 이제 쉬는 공간이 거기에 이제 분리되어 있고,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아요. 저는 되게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거실이 요즘 넓게 나와 있는 오피스텔이 많이 없는데 여기가 실평수가 한 21평 정도 나와요.
와, 실평수 21평.
그래서 뭔가 이 거실이 또 넓게 나와 있어요.
여러분, 저 보세요. 에어컨 긴 거 보세요, 여러분.
그렇죠? 이 평수에 맞는 길이.
창도 설명 한번 해주세요. 창 너무 예쁘다.
루카의 어떤 시그니처라고 할 수 있는 인테리어 중에 하나가 이 아치형 구조, 화이트톤과 아치형 구조가 다 모든 호실마다 다 되어 있기 때문에 뭔가 더 길게 나와 있잖아요.
네.
그래서 좀 더 개방감이 있어 보이지 않나 싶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예를 들어서 여름에 좀 덥다 그러면은 창 이만큼. 이 창 정말 커요, 이거. 엄청 큰데? 환기도 잘 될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안쪽으로
근데 저건 뭐예요?
이거는 화장실입니다. 화장실 공개해볼까요?
거기가요? 근데 화장실인데 너무 약간 품격 있다.
그죠? 뭔가 그 느낌 나요. 이게 아치형이기도 하고 그 아브라함 궁전 뭐 이런.
오픈!
<laughs> 오픈! 이야!
와, 여러분, 이 노래 하나 깔아줘야 될 것 같은데.
컬러감까지 완벽합니다. 욕실 브랜드 콜러.
골라.
네, 콜러의 브랜드고요. 이 오른편에는 이제 중요한 분리를 보이는 공간이 넓게 나와 있고요.
아, 이거 나눠져 있네. 여기 휴지 두는 공간이랑 이건 좀 넓은가? 아, 이렇게.
네.
좋습니다.
뭔가 인테리어 자체가 확실히 루카는 좀 달라요.
근데 화장실이 이렇게 높아도 되나? 화장실까지 층고가 높은 루카 831입니다.
루카 831입니다. 그리고 왼편에는 욕조가 있습니다.
아, 욕조네! 요즘 또 욕조가 제일 중요하죠.
욕조가 있는 오피스텔이 많이 없었는데 요즘은 또 조금씩 보이고 있어요. 연결된
샤워를 하시려면 이쪽에서 하시고 여기서는 물 받아놓고 반신욕 같은 거 하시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제 뒤편으로는 이제 방을 소개해 드릴 건데요. 어느 쪽부터 열어볼까요?
아, 근데 실장님, 그거 너무 좋다.
네? 뭐가요?
여기는 다 여다지네, 투룸이.
맞아요. 보통 미닫이를 또 선호하지 않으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뭐 미닫이도 솔직히 공간 활용 때문에 좀 좋기는 한데 또 여닫이를 또 선호하시는 분들을 위한 호실 공개해드리겠습니다.
그쵸? 오케이, 오른쪽 먼저 오픈.
오른쪽 열어드리겠습니다. 오픈! 오, 환해요, 환해요.
와, 와, 실장님 뭐예요?
아까는 이제 주방 쪽이 조금 막혀 있었는데 이쪽으로는 강남의 이제 대로변이 좀 보입니다.
여기 지금 강남대로가 쫙 보이는 루카 831입니다.
그리고 방,
뷰가 이 정도 나오면 여러분 정말 훌륭한 거예요.
아, 그럼요. 앞에 일단 막혀 있다고 볼 수 없어요. 이거는.
이 동간거리 한번 보세요, 여러분. 이 정도면은 완전 뻥view.
뻥뷰.
오케이.
그리고 방 크기도 그렇게 작게 나와 있지 않습니다.
그쵸. 이 정도 크기면은 2K. 제일 큰 침대 놓고도 그러면 여유는 없어요, 여러분.
아, 2K 대신에 이제 2K 침대 거의 높으니까 층고가 높아서 높은 침대는 가능해요.
<laughs> 아, 그쵸.
<laughs>
아, 천정고가 여러분, 저희 실장님 키가 180이란 말이에요.
진짜 높아요.
<laughs> 죄송합니다.
그리고 바로 연결해서 이제 이쪽 방 보여드리겠습니다.
와, 실장님, 나 이 방 진짜 마음에 든다.
여기에는 또 이렇게 붙박이 공간이랑 스타일러.
와, 스타일러가 또 냉장고만 하네.
네, 스타일러가 엄청 크기 때문에 코트 같은 거 걸어두시기에도 괜찮고요.
여긴 뭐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이쪽에 세탁기하고 건조기.
여기는 완전 그거네. 아, 여기 근데 진짜 오늘 많은 분들이.
맞아요. 여기서 이제 옷 다 갈아입고 뭐 빨래하고 모든 걸 여기서 하실 수 있는 작은 방.
아, 너무 좋은데요? 너무 좋은데요?
그리고 이거 열고 닫는 것도 보통은 이게 많이 보이잖아요.
그쵸, 그쵸.
근데 이제 이렇게 좀 또 예쁘게 문조차도.
히든입니다. 그리고 실장님, 제가 봤을 때, 아, 여기도 그거야?
네. 터치로?
아,
근데 너무 예뻐요. 그죠? 조명이랑 뭔가 이 인테리어 감각적인 부분이 여기는 드레스룸으로 사용하시면 될 것 같아요.
젊은 사업가들 보고 계시죠? 여러분의 옷 여기 전부 다 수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여기 지금 또 윈도우 시트가 하나 더 있는데 사실 침대를 안 사도 되잖아.
맞아요. 침대를 안 사도 되기는 해. 근데 조금 이 폭이 좀 좁기는 해요.
근데 두 명이 만약에 쓴다 그러면?
두 명이?
두 명 쓴다 그러면 이게 대신에 길잖아.
그쵸, 그쵸.
그러니까 이렇게 발을 양쪽에 베개가 두 개니까 이쪽에 이렇게 양쪽에 붙이고 이렇게.
아, 실장님 거기 계시고, 여기 한 분 더 계시고, 아, 다리는 크로스해서.
아, 근데 여기 너무 눈부셔. 네, 베개가 그래서 두 개예요. 서로 이렇게 그 알죠? 교차해서 넣으면 되거든요.
좋습니다. 근데 혹시 이 밑에도 수납인가요?
아, 그럼요. 공간을 모두 활용을 하는 게 하이엔드이기 때문에 모든 이제 요 밑에 프레임 공간이 다 수납 공간입니다.
여러분, 여기는 뭘 이렇게 놓고 잘 못 찾을 수도 있어. 왜냐면 수납이 너무 많아가지고.
아, 여기 적어놓으면 되죠.
괜찮아요? 아, 그쵸. 베스트. 정말 너무 좋은 루카 83.
맞습니다.
잠깐만, 나 이 투룸 금액 궁금하다.
금액.
우리 기존 손님분들이 정말 많이 문의를 하고 계신 루카 831.
그쵸.
이 투룸 금액이 엄청 비쌌다면 또 우리 찍으러 오기 약간 그렇다, 그죠?
맞습니다. 해당 호실은 말도 안 되는 금액입니다. 월세가.
오케이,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여러분, 그 다음에 커뮤니티와 컨시어지 서비스 있는 쪽으로 한번 보시고 나머지 얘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동하시죠.
Go!